네, 여기는 오늘 제주도예요. 제주도. 제주도에 내려와서 낚시를 해보려고 왔는데, 제가 그 좌대 낚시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 제주도에도 좌대 비스무리한 게 있더라고요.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내려왔어요. 근데 오늘 저 혼자 그 좌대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또 귀하신 분이 또 제 채널에 함께 해주시기로 했어요. 제주도민이시면서 굉장히 유명하신데 이렇게 낚시에 어떻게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저랑 이렇게 또 연결이 돼서 이렇게 저도 소중한 만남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따가 저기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처음 뵙겠습니다. 예, 진, 진석기라고 합니다.
어, 또 느낌이 실제로 뵙는 거하고 또 느낌 다르네요.
아, 그래. 아, 아, 예, 아, 아, 너무, 아,
영상으로 뵙는 거랑 느낌 다르시네요, 되게. 아, 너무 잘 받아요. 봤, 어, 저 구독 계속해서 계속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예.
네.
바로 출항하겠습니다.
이제 배를 타고 바지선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네? 왜 뭐 뺐어?
네모바지선.
어, 입이 바지선에 가면 된대.
바지선이 뭐냐면 이 평평한 배를 바지선이라고 하거든요.
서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그 평평한 배를 뭐 앙카나 줄로 묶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고정된 그 바지선에서 낚시를 하는 겁니다. 약간 좌대 스타일이에요. 예.
좌대 스타일.
예, 맞습니다.
예. 구독자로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는 저는 낚시를 마음만 하고 싶었지 이렇게 하게 되니까 좀 설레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날씨도 좀 괜찮은 것 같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엄청 신기하실 거예요, 지금. 이게 무슨 그림인가. <laughs> 지금 진석기 시대 채널 보고 계십니다. 예.
예.
영화 아닙니다.
제주 현지인. 예.
저거예요, 저거. 예. 이게 바로 네모 바지선인데 이거 위에서 낚시를 하는 겁니다. 예. 또 오늘 또 게스트 손님도 계셔가지고 아, 좀, 좀 부담이 됩니다. 예. 아, 이럴 때 딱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 이거 기회야, 씨.
네, 손맛 보십시오.
예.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좋네. 제가 호칭을 어떻게 하면 편, 편하실까요? 지금 이, 뭐,
오늘은 이제 친한 형처럼 이렇게.
아, 진짜.
예. 형, 이렇게.
아, 알겠습니다.
민재 형, 한번 한번 해보세요.
예. <laughs> 지금 저희가 이제 네. 낚시를 바로 가야 됩니다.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다, 다 낚시터예요.
네.
여기 보시면 아, 그림 같죠? 낚시를 해, 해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없어요, 거의.
아, 거의 없으세요?
네.
저만 믿으시면 됩니다. 예, 오늘 오늘 잘, 잘 만났어요 저희가.
알겠습니다. 오늘. 네네.
예, 예, 짝꿍이 오늘 좋습니다.
잘, 잘 만났대요. 네, 짝꿍이 좋대요.
예.
자, 확인, 확인하시죠.
<laughs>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낚시, 낚시대 가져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네. 저희 목표는 뭡니까? 갯방어, 부시리.
잿방어 아니면 부시리, 대형어종.
아,
손맛을 볼 때 세게 보셔야 되거든요.
아,
전갱이라는 그 물고기를 미끼로 쓰거든요.
네네네네.
요새 그게 잘 안 나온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사왔습니다.
네네.
저희 낚시점에서 살아있는 전갱이를.
음, 음, 잡힐 확률 좀 있나요?
아, 있어요. 아예 없진 않아요. 예.
아, 있긴 있는데 아예 없진 않다.
예. 근데 그런 게 있습니다. 그 초심자의 행운이라 그래가지고 이건 낚시.
음, 책임을 저한테 전가시키는 거죠. <laughs> 살짝 음, 사짜 냄새가 나기 때문에.
믿습니다.
약간 서로 잠깐 파트너가 잘 맞을 것 같아요. 약간.
<laughs>
예, 약간 느낌이 그런 게 있죠. 약간 재밌어.
예, 이게 오늘 미끼거든요.
아, 야, 네.
팔더라고요, 살아있는 거. 원래 이걸 잡아서 해야 되는데 시간을 진짜 단축하기 위해서 사왔습니다.
아, 네네. 그렇죠.
그 요 등에다가 이렇게 꽂아요.
예. 어.
얘가 죽지 않고 밑에서 막 움직이는 거예요.
와.
그래서 요거를 뭐 멀리 던질 필요도 없어요.
네.
요거 그냥 툭, 예, 앞에다 툭 던져주는 거예요.
오, 앞에다가. 와.
이제 바닥까지 이게 내려가면은
오.
된 거거든요. 살짝 띄워놓으세요. 네.
아, 바닥에서 살짝 띄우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지금 저거는 전갱입니다.
네. 왜요?
오오오, 오, 잡으셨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잡으셨다.
뭐 잡는 거야?
오오오, 큰데. 와, 뭐야?
오!
와, 잿방어다.
오!
와. 어, 어떻게 벌써 잡으셨지? 아, 어떻게 잡? 저 대여대로, 아, 저 잠깐만. 아, 너무 아, 어, 저, 아, 저거, 잠깐만.
<laughs> 꽁트로 가는 거 아니죠, 약간. 지금 분위기가. 조금.
저거 낚시 저걸로 어떻게 잡으셨지? 와, 이거를 잿방어를,
와.
와, 이게 잿방어거든요.
박수, 박수.
요거 잡고 싶었는데, 야, 옆에서 바로 잡아버리지.
와.
오 분 만에 잡아버리셨네.
역시 불안한데.
요거 이제 여기 살리는 겁니다.
아, 여기.
예, 여기에 이제 물칸에 이렇게.
네네네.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아. 와. 이야, 신기하네.
자, 이거 올 거예요, 저희 것도. 걱정하지 마세요.
예. 자, 화이팅!
자, 화이팅입니다. 예.
저기 미끼를 심지어 전갱이로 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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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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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 잡으셨어요?
뭘로 잡았냐고, 지금.
전갱이 끼웠는데 바로 나왔어요? 수심 얼마나 줘야 돼요, 사장님?
위에서 한 사, 오 미터.
위에서 사, 오 미터요? 아, 좀 띄워야 되는구나.
뭘로 잡았대요?
예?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아이, 맞습니다. 음, 저런 느낌?
아, 저기 화기, 화기애애하고 좋네요, 분위기가.
네.
대조되네요, 우리랑.
아이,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시작했어요, 저희.
예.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에? 아, 진짜요? 와! 아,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지금 계속 잡아.
아, 이게 말이 돼? 아니, 방금. 아니. 어?
우와. 뭐 계속 잡아.
아니.
네. 아니, 아니, 하자, 하자.
아니, 한 번만 해보세요. 아, 해보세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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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해봐요?
해보셔도 돼요. 예.
해요?
연습해보세요, 연습해보세요.
예. 어, 오, 세우셔.
오! 와!
오, 네, 예. 여기, 여기.
가, 가보세요, 가보세요. 가보세요.
어, 예, 예.
오!
여기를. 네, 아유, 갑자기 왜 저한테 시키지?
가보세요. 돌리세요, 돌리세요.
나한테 갑자기 돌려라!
돌리세요. 그, 돌려! 그렇지, 그렇지.
돌려라! 아이고, 이거.
야, 이거 어?
야, 너무 큰데?
돌리세요. 야, 이거 크다, 이거. 어, 야.
이게, 이게 찌 부러질 것 같아, 이거.
아니요, 돌리세요, 돌리세요. 와, 이거 뭐야? 아, 크다, 이거. 한 거 온다. 뭐야? 크다, 크다. 뜰채, 뜰채, 뜰채.
광어인가?
아, 뜰채 있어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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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크다, 크다. 와, 엄청 크다. 와, 어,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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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이거 뭐야.
와. 제빵어, 제빵어, 제빵어.
와.
와, 이거 진짜, 진짜 크다. 와. 제빵어예요, 제빵어.
참고로, 와.
와, 진짜 크다.
야, 이거는 우리가 잡은 게 아니야.
오, 잡히네?
<laughs> 근데, 이야. 와.
와, 왜 저건 안 나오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저쪽.
야, 내 거 왜 안 되냐, 이거? 뭐가 문제지? 사장님! 그, 채비를 어떻게 하신 거예요?
제비 알려줄게요.
예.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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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아, 여기, 여기 계세요.
아니, 이, 이 방송이 컨셉 잡혔어요, 이미.
아, 여기.
끝났어, 시작이 이미.
잠깐 쉬고 계세요.
네.
사장님, 뭐, 결제 좀 해야 돼서. 네.
아니, 잘 잡어.
가벼운 거나 가지 쪽으로.
어우, 장난 아니. 난, 나는 그게 아니라 너한테 감탄하고 있어, 지금.
바닥 찍고 좀 감아놓으면 되죠.
아니야, 위에서 사, 오 미터.
에?
위에서.
위에서 사, 오 미터라고?
네, 네.
떠 있다고요?
네, 제 뻥은 써 있어요.
아.
지금, 지금 뭔가.
아, 찍지 마세요!
<laughs>
저희가 큰 미스가 있었습니다.
뭐가요?
위에서 사, 오 미터래요.
아, 그래요.
아래에서 사, 오 미터. 사, 오 미터면 뭐 그렇게 많이는 안 집어넣는 것 같아요.
음. 어.
네, 이 정도 같은데요?
그한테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조금 부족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 더 내려갔어야 되는 느낌인데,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 <laughs> 조금만. 아, 그래? 이 정도. 됐지, 형님? 예, 오케이, 오케이.
예, 그렇게.
아, 잡아보신 분이 또 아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제가요?
<laughs> 저는 랜딩도 못 해봤어요.
편집할 곳이 없네. 재밌네요. 내가 와 있으면서도 재밌는데 보는 사람들 얼마나 재밌겠어요, 이게. 보면서 낚시 채널 이런 거 방송에서 나오거나 하면 이런 게 더 재밌더라고요, 저는 약간. 립밤을 좀 입술에 발라야 되겠어. 오, 친다, 친다. 친다. 야, 저기랑 느낌 다른데?
그게 더 전문성이 느껴지는데. 어,
아, 형님 왜 그쪽에 계세요? 예?
아니, 어떤, 어떤.
아니, 그쪽, 이쪽으로 오세요. 예.
알았어, 알았어.
아니, 저를 믿으셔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예?
알았어, 알았어.
저를 믿으셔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 여기 아니야?
예, 여기 아니에요.
아니, 저기 너무 외로워가지고.
여기 하나 얻어 걸린 거지.
아, 그래요?
예, 여기에요.
여기?
제가 방울도 싹 해드릴게요. 이제 딸랑딸랑 하면은 바로 그냥 탁 아까처럼 하시면 됩니다.
아, 예. 아,
금방 옵니다. 이제 순식간에 옵니다.
아. 야, 이 낚시라는 게 이게 바로바로 탁탁 마음같이 안 잡히네, 이게.
촬영 없으실 때는 뭐 하고 지내세요, 제주도에서?
<laughs> 이렇게 지내는 거. 같이 얘기도 하고, 아, 연극도 연습하고.
아, 가족분들이랑. 아, 여기, 여기 지금 제주도에서 따로 뭐 하고 계시죠?
저희는 이제 그 지역 문화사업을 하고 있어요. 한 육 년 됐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 연극도 하고 아이들 키즈 프로그램.
아, 지금 문화사업이 어떤 거예요? 아,
김민재라고 합니다. 한번 박수 한번. 아이들이 건강하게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는 장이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저기 제가 뭐 드릴 게 있어가지고. 어. 예, 과장님 안 계시나요? 예, 지금 늦게 와가지고 칙칙폭포 기차가 늘 연극 공연을 하고 나면 그 관객과의 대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거 눈물을 넣는 거거든요. 촉촉해지려고.
애들은 말을 주실 필요 없이 너무 어이, 잘한다.
네.
그랬어요? 그러면 되고.
뭐, 뭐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그 모먼트 아트라고, 예, 일단 검색하시면 나와요.
모먼트 아트. 음, 그럼 여기서도 쉬실 날이 그렇게 많지 않으시겠는데요? 전 제주도에서 이제 아, 일 없으실 때는 쉬시는구나 했는데 더 바쁘시겠네요.
일을 하고 있죠, 계속.
그러니까 아, 그러시고 회는 좀 좋아하시나요?
음. 아, 회 좋아하죠.
아, 회 좋아하세요?
네, 좋아요.
나이스! 아, 나이스!
이야, 어우, 바로 잡은 제주산 잿방어. 어.
보셨어요? <laughs> 일단 다행히 편집이 제가 하기 때문에.
네네네.
예.
자격증 여섯 개 갖고 계신 분의 칼놀림을 보셨습니다, 여러분. 진석기 채널 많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인간다운 모습 역시. 제가 이 채널에 이걸 반했어요. 인간적인, 이거 완벽하면 기계지. 인간적인 모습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저 솔직히 말씀이 많이 없으시다고 <laughs> 이렇게 들었거든요.
아니, 아니, 아니. 역시 한 점 한 점 장인의 어떤 손길이.
한번 드셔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갓 잡은.
그쵸? 진짜 갓 잡은 거죠.
아, 이런 거 한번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
네. <laughs>
아.
오!
우와. 아, 너무 맛있는데?
오! 괜찮은데요? 어, 드셔보세요.
와, 근데 너무 맛있는데요? 음! 아, 소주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진짜 딱, 아, 여기 소주가 안 돼가지고. 아, 너무 맛있네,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잘, 진짜 요리 잘 하신 것 같아. 왜, 왜, 왜? 왜, 왜?
아니, 뭐, 썰기만 했는데.
왜, 왜?
뭐 한 게 없습니다.
아니, 너무 맛있어요. 이게 다 음식이 다 손맛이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진짜 이거는 맛있어, 맛있어.
숙성이 좋아하세요? 활어 좋아하세요?
둘 다 좋아요. 둘 다 좋아하고 또 분위기 누구하고 먹느냐에 따라서 그것도 좋은 것 같고 이런 또 이런 분위기에서는 처음 먹어보는데 어, 맛있네 진짜로.
음. 음.
농담이 아니라.
좋죠. 이렇게 바다 보면서 바다 한가운데서.
음!
근데 고기 또 나오면 제가 메인으로 또 준비하는 게 있어요.
뭐예요?
요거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이때 이거 딱 메뉴 보시면 진짜 박수 치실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박수 치면 안 되나요? 아, 아니야.
아니요, 좀만 참아주세요.
좀만 참다가.
예, 그 놀라움을 그때 딱 느끼게 해드리고 싶어요.
아, 리얼로, 리얼로.
예, 예.
알겠습니다.
이 제 보라색 주, 아, 주황색 누구예요?
저 이제 용치 놀래기라고, 놀래기.
아, 놀래미예요? 아, 놀래기.
이게 예, 제주도 어랭이라고 부르시는데
아, 어랭이.
어랭이 좀
굉장히 흔해 빠진 물고기입니다.
어, 굉장히, 어, 되게 기분 나쁠 것 같아.
아, 아,
샤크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아, 샤크가 들어간다고요?
굉장히 흔해 빠진. 아, 샤크.
샤크라고 뭐라고 했던.
갖다 버리는 고기인데 이걸 굳이 또 여기다 넣어놓으셨더라. 아까 사장님 보고 웃고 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들 지금 여기 낚시꾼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밖에 없어요. 어, 샤크 타이거가 올라오면 정말 드라마 완성이.
아니 이제 보지도 않으시.
아, 뭔가, 아니, 뭔가 왔어요. 뭔가 투둑했어, 확실히.
예, 샤크 타이거.
어! 아, 진짜, 이, 아, 했죠.
제가 이 드라마 완성된다 했죠, 분명히.
이거,
제가 분명히 이거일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거 진짜 요런 색깔은 귀해요.
지금 되게, 지금 되게, 지금 비굴한 상황이에요.
아, 진짜로. 이거는 솔직히 방, 방생, 방, 방생콜은 아니에요.
아, 너무. 역시,
솔직히 말씀드리면.
역시.
아니에요.
이건,
야, 이거를, 야, 이거.
야, 이건,
돈도 안 됩니다, 갯바위가. 대신 대신 형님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 거기 한번 가볼까요? 우리 동네 앞이니까.
장화를 신어야 됩니다.
아, 그래?
장화 안 신으면 못 들어가요.
아, 그래.
어디야? 아! 와! 와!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 나!
올려라!
야!
야!
형, 형님, 한 마리 제가 한 마리 올려보겠습니다.
아, 연기하는 거 아니다.
아, 여기, 아, 야, 이거, 이거 보세요, 지금. 야.
오! 왔어, 왔어. 잘한다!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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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아, 형님, 형님, 들려!
뜰채, 뜰채, 뜰채. 뜰채!
형님, 달려! 으악!
형이야! 와! 어우, 출동 같아, 출동!
오!
형님, 들지!
어휴, 씨, 넘어질 뻔했어. 어휴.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손맛이네, 이제 드디어. 야!
했어! 해냈어! 이게 낚시 유튜버다!
드디어 해냈다. 야, 오늘 집에 갈 수 있겠다. 역시.
아!
야, 소방관 안 보러 간 애가 있었네요.
형님 나이스였습니다. 아니, 뭐 소방관 출동하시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아, 그러니까. 야, 야, 저, 저 바다에 빠질 뻔했어, 지금.
달려오시는 게, 야. 와. 아, 저도 손맛 진하게 봤습니다.
진짜 제대로 손맛. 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여기 끝났어.
야, 우리 낚싯대 맞죠?
이제 예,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네.
잡은 걸로 날씨가 추우니까 뜨끈한 국물 같은 거 하나.
네. 그럴까요?
네.
언제, 어디, 어디서요?
이거 안에서 이제 예, 양파 좀 한번 하나만 탕에 넣을 거거든요.
아, 이거 자른 거야. 아, 아, 탕에. 정성껏.
아. <laughs> 어? 요리 하셨네요?
네?
어, 진짜? 어? 하셨, 많이 하셨는데요?
예. 아유, 아니야, 아니야.
어, 놀랐어요, 진짜로.
아니야.
아니, 아, 이거 뭐, 아니.
제 석기님만큼 하겠습니까?
<laughs>
어, 이거 되게 궁금하네요, 요리가.
뭔지 궁금하시죠?
왜냐면은 생선이 또 들어가는데 또 이 육고기가 들어가고 관자도 있고. 그래서 되게 신기하고 궁금하네요. 무슨 이게 뭐지? 이게 한꺼번에 다 들어가나요?
네.
어, 그래요? 신기하네. 뭐지? 무슨 요리지?
요게 앞 글자.
나 진짜. 아, 소방관.
아, 그렇죠.
아, 아, 무서운 사람이네.
아, 소방관 찌개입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박수.
아, 저도 이런 요리는 해본 적도 없고 어떤 맛이 날지 모르겠습니다.
무슨 맛이 날까요?
이제 베이스로 사골 베이스에다가
야, 야, 사골. 조합 자체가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무슨 요리를 하시려고 이러나.
또 딱, 딱히 뭐 조리 순서는 없습니다. 그냥 순서대로. 아, 순서 있지. 소, 방, 관.
소, 아, 야,
이거 이제 빨간 불을 이제 표현하는. 이거 기깔 나겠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겁나. 일단 먼저 먹어봐봐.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서 내 말 놓을게.
네, 아.
어, 그, <laughs> 여기서 지휘 체계를 정확하게 안 하면 어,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자, 어? 이럴 리가 없는데.
음, 야,
좋은 거 다 들어갔는데.
야, 이거를
괜찮아요, 이거.
아, 야, 이거는, 이거는, 이건, 야, 두 번 먹으면 투, 아, <laughs> 뭐 올라올 것 같아.
아, 그 정도라고요?
진짜. 어.
형님 비위가 좀 많이 약하신 편이세요?
약하네, 약하네.
아, 약하신 편이세요?
약한 걸 지금 발견했어.
아.
<laughs>
<laughs> 면사리 넣을까요, 형님?
아, 면사리까지?
라면 좋아하세요?
라면? 라면도 넣게?
저는 라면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넣어보시죠.
네. 형님 지금 집에 빨리 가고 싶으시죠?
가고 싶어. 아무리 분량을 뽑아야 되지만 우리가 영원히 남겨야 되잖아. 스토리. 아니, 그, 나는 이게 재밌다고 생각해.
영호 형. 아.
진솔하고.
아, 이거 이거 준비한 거 오늘 다 가시기 전에 보여드려야겠다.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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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야, 형님, 형님, 제가 이런 것까지 해왔습니다, 형님.
뭔데? 이거, 이거 한번 보여줘봐. 야,
이게 저희 엄마가 물고기 어짜 쓰고 가면 오늘 대박 잡을 거라 그랬는데 이게 이거 이게, 이게 다 틀렸네요, 이게.
아니야, 다 그래도 한 마리 잡은 거야. 그거 써서, 써서 와서.
아, 그, 그죠?
그치. 야, 이게 참 열심히 사는구나. <laughs> 아, 진짜, 진짜 열심히 사는구나. 솔직히 나 비우는 게 아니고요.
예.
아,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
형님 면 좀 건져 드시죠? 면 익었는데.
오늘 대방어는 못 건졌지 뭐 면을 한번 건져보는 걸로.
<laughs> 제가 건질까요?
네, 건져 한번 건져보시죠 한번.
또 이게 라면은 틀린 적이 없거든요.
네, 네.
항상 옳잖아요.
그렇군요. 또 뜨거울 때 먹어줘야. 아, 면치기. <laughs>
어,
그러니까
아, 형님 라면 드셔보세요.
괜찮아?
진짜 라면은 괜찮아요.
왜 왜? 마인드, 마음만 받으면.
그쵸? 요걸 생각해냈다는 그죠?
그치. 그게 놀라운 거죠. 아이디어가. 그 아이디어가.
예, 아, 아, 그것만 알아주셨으면 됐습니다, 형님.
그, 그쵸, 그쵸.
예, 그러면 성, 성공했습니다, 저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아요.
예.
예.
제가 면 이렇게 맞아 건져 먹겠습니다.
아유, 그럼 괜찮습니다.
음, 저는 뭐 나, 나쁘지 않아가지고요.
역시. 아, 그렇죠. 야, 잘 먹는다.
아, 저는 비위가 좀 좋은 편이어가지고 형님.
왜냐면 낚시하는 사람들은 웬만하면 다 먹더라고, 그냥.
예. 아, 진짜 괜- 아, 이거 끓이니까 맛있어지네.
아, 그러니까.
끓일수록.
그러니까. 아니, 왜 리액션 해주잖아.
아, 형님.
어, 왜? 나 지금 두 손 모으고 있는 거 안 보이냐? 나도 웬만하면 먹지.
아니.
나는 그게 궁금했는데.
어떤 거요?
예를 들면 뱃사람들이 먹는 요리, 아니 낚시하는 사람들이 진짜 찐으로 먹는 이걸 기대했거든.
음.
좀 더 더 이 사람의 장점의 전문성이 드러나면서 찌개도 뭐가 뭐가 딱 <laughs> 나올 줄 알았어. 나 솔직히 뭐라 제대로 된 게 딱 나오는데, 야, 섞여.
에, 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컨설팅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야.
형 유튜브 하시잖아요.
응.
그러면은 이번엔 형님 채널 한번 나가서 진짜 소주 한잔 하는 그런 진짜, 예.
응. 아, 진짜? 아.
다음에는 이제 형이 원하시는 걸 정확히 알았으니까 한번 그런 그림도 한번.
쓰레기도 한번 좀 줍고 탁 하면서 주기도 하고.
아, 그 플로깅 좋죠. 아, 너무 좋죠. 제주 이렇게 돌면서.
예.
예.
다음에 와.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내려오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오늘 진짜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요거 예, 제가 굿즈 요번에 만든 거거든요.
뭐야? 굿즈? 네네.
그래서 선물 드리려고 아직 포장을 못 해가지고 막 나온 거라 포장지는 못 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뜨거워. 아, 뜨겁네.
<laughs>
뜨끈뜨끈하고. 모자도 너무 예쁜데 이거 안에 뭐라고 쓰이는 거예요?
아, 그래? 이게 진, 진석기 시대라고 써놨습니다. 예, 예.
아, 좋은데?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오늘 해주신 말씀 딱 기억해가지고.
진정한, 진정한 매운탕을.
알겠습니다. 제가 진정 매운탕 한번 끓이겠습니다. 예. <laughs> 조심히, 조심히 올라가십시오. 예.